안녕하세요. 헬미복권의 꿀광백입니다. 여섯 번째 날입니다. 28일이에요. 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2월이 좀 짧지만 이벤트가 좀 많은 날이었어요, 저한테는. 근데 그 많은 이벤트 중에 당첨된 건 없네요. <laughs> 어제 긁었던 스피또 1000이 2,000원이 당첨됐었잖아요. 그래서 밖으로 갔었는데 스피또 1000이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 오후 늦게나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느끼고 말았죠. 무엇이냐? 이것은 운명이다. 스피또 2000을 사야 되겠다. 하늘이 저에게 10억을 당첨되게 해주려고 그랬던 게 아닌가 라고 느끼게 되었죠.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스피또 2000을 두 장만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스피또 2000이랑 오후 늦게 다시 나가서 사온 스피또 1000 4장, 총 6장 긁어볼 건데요. 6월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냥 넘어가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6장. 자, 스피또 2000도 아직 일단 1등이 안 나온 걸로 표시되더라고요. 아직 출고율은 23% 아직 좀 적은 편이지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스피또 2000 먼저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또 2000 시작해 볼 건데요. 스피또 2000은 여기 게임 방식 나와 있는 거 보이시나요? 행운의 숫자 3개가 모두 일치하면 당첨입니다. 그림을 긁겠습니다. 그냥 순서대로 긁어갈게요. 어라, 다른 거 긁을 필요도 없네요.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3개죠?
스피또 1000을 하도 많이 긁다 보니까 방금 같이 읽었는데도 바로 당첨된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야, 하늘이 저에게 10억을 선사하려고.
아, 당첨 하나 됐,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좀 이따 긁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2000입니다. 근데 이게 보통 여기 보시면 최고 당첨금 20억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연달아 붙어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1등이. 그래서 두 장씩 사야 되고 붙어 있는 걸 사야 된다라는 소린데, 이야!
오, 2000은 두 개가 됐어요. 두 개 사서 두 개가 됐습니다. 100%입니다. 어디 보자. 오, 이거 무슨 이런 일이. 자, 그럼 바로 또 저희 원래 주 종목인 스피또 1000 시작하겠습니다. 자, 방식은 똑같이 긁겠습니다. 좀 빨리 긁어서 넘어갈게요.
야, 1등. 어.
제가 그냥 인터넷에 나와 있는 스피또 44회 사진이랑 그 다음에 제가 그동안 모아놨던 긁었던 스피또들이랑 막 해가지고 요 일련 번호를 조금 정리 살짝 해봤는데 고수님들은 아마 이미 느끼셨을 거예요. 지금 제가 긁고 있는 게 2만 번대잖아요. 근데 그 전에 제가 많이 긁었던 거 4만 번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긁어본 거는 4만 번대, 3만 번대 조금, 그 다음에 이제 2만 번대 시작인데, 다른 지역들 보니까 뭐 수원 쪽에는 7만 번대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래서 10만 원짜리 하나 당첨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흑석동에, 서울의 흑석동은 7만 번대, 반포는 4만 번, 의정부도 4만 번대, 광주 6만 번대, 그리고 전북 군산에서 한 4만 번대, 5만 번대 요렇게 긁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또 뭐 6만 번대 긁으시던 분도 있는데 지역이 어딘지를 몰라서 그래서 돌아다니는 게 6만 번대도 있고, 그리고 첫 번째 1등 나왔던 사진을 확인을 해봤는데, 오우! 첫 번째 1등 당첨은 13만 번대더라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이 1등은 9만 번대. 제가 어저께 잘못 말했었죠. 두 번째 1등은 9만 번대에서 나왔습니다. 그 동행복권 홈페이지 가면 그 원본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이 8만 번대, 6만 번대 긁으셨고요. 그러니까 일단 2만 번대는 아직 별로 말이 없었습니다. 오, 오늘 뭐 긁는 족족 되는데요? 지금 100%입니다. 4장 긁어서 4장이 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한번 100% 한번 갈까요? 100% 한번 갈까요? 이제 안 나오겠죠? 4장이나 됐는데.
세 장이나 안 되겠지. 그렇죠. 자, 꽝 하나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스피또 1000 44회는 과연 꽝이 될까요? 저에게 5억을 선사할까요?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오! 대박이에요, 오늘. 오늘 대박입니다. 자, 대박이에요. 다 긁었습니다. 다 긁었는데요. 6장 중에 5장이 됐어요. 이런 경우가 없었어가지고 제가 지금 얼떨떨한데요. 잘 뽑았다. 오늘 드디어 뭔가 되는 날인가 봅니다. 자, 그럼 눈앞에 있는 스피또 1000 약수 그림부터 갈게요. 그냥 바로바로 가겠습니다. 1000원이네요. 자, 1000원 당첨! 1000원이 어딥니까? 이제 1000원도 감사하게 여기면서 하려고 합니다. 자, 갈게요. 바로 또 가겠습니다. 아유, 1000원이네요. 감사합니다. 본전. 요 정도면 오늘, 야, 잘하면 본전 이상이 나올 수 있겠는데요. 자, 이번에 토끼입니다. 아, 근데 1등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1000에서. 2000에서 바라지도 않습니다. 우와! 대박! 대박입니다, 여러분. 5,000원이 나왔어요. 5,000원이 나왔습니다. 와. 그러면 5, 7,000원. 7,000원입니다. 1,000원. 요 두 개가 됐으니까 오늘은 본전 뽑았네요. 이게 8,000, 총 8,000원치니까, 총 8,000원치니까 오늘 본전을 뽑았습니다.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본전 이상을 뽑은 게. 자, 1등 돼도 놀라지 않겠습니다. 아주 태연하게, 아주 태연하게 제가 당첨을 인지하겠습니다. 자, 1억 아니고요. 10만원도 아니네요. 어래? 4,000원도 아닌데요? 이거 뭔 일이야? 보이시죠? 지금 1억도 당첨이 안 됐고 10만원도 당첨이 안 됐어요. 이거 좀 떨리는데요? 어씨, 뭐야 이거. 자, 그럼 밑에서부터. 아이, 다행입니다. <laughs> 1등은 아니네요. 이거 3등? 아, 에이. 답 나왔습니다. 야, 나 깜짝 놀랐네. 자, 10억 1등입니다. 2등 1억이고요. 3등 1100만원. 4등, 5등 아시겠죠? 본전치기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게 라운드가, 아니, 게임 수가 6개까지 있잖아요. 아, 이게 1000짜리 하다가, 아, 깜짝 놀랐네. 진짜 사실 좀 마음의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1등. 아, 자, 다음 거 진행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10만원 아니네요. 10억도 아니고요. 다행입니다. 4,000원도 아닌 거 보니까 이거 왠지 느낌 있습니다. 2,000원 느낌. 짱짱. 자, 뭐가 안 나왔죠? 그러면 2,000원이랑 10만원이 안 나왔네. 아니다, 10만원 아닌데. 1억이 안 나왔네요. 과연 짜자자자 2,000원이네요. 자, 그래도 오늘 스릴이 넘쳤습니다. 와, 5장이나 됐, 6장 중에 5장이나 됐고요. 아이고, 너무 떨렸습니다. 아, 5,000원짜리가 됐네. 진짜 제가 예전에 10만원치 한번 했었는데 여기 방송에는 못 달았는데 10만원치 한번 했었거든요. 그때 5,000원짜리 2개 나왔습니다. 그게 끝이었어요. 자, 오늘도 저랑 데일리 복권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의 당첨 금액은 8,000원 썼고요. 일단 구매 금액은, 그 다음에 당첨된 건 7,000원에 4,000원, 11,000원이네요. 오늘 3,000원 이득 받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또 별일 없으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